안녕하세요. 스포츠를 더 깊이 있게 즐기는 방법, 여기는 올플레이입니다. 첫 번째 경기는 한화 vs KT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한화는 폰세가 선발 투수로 출전합니다. 폰세는 이번 시즌 다섯 경기 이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영이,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일팔을 기록하고 있고 이십구 이닝 동안 이십오 탈 삼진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이닝 소화력과 준수한 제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화는 최근 타선이 살아나며 상승 흐름을 타고 있고 불펜은 평균 자책점 삼 점 구영 수준으로 비교적 안정적입니다. 반면 케이티는 오원석이 선발 투수로 출전합니다. 오원석은 이번 시즌 네 경기 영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육 점 칠오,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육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육 이닝 동안 십삼 탈 삼진을 기록했지만 볼넷과 피홈런 허용이 많고 이닝 소화력이 매우 떨어지고 있습니다. 타선은 상위 타선이 꾸준히 출루하지만 중심 타선의 폭발력은 들쑥날쑥한 편입니다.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리즈에서 한화의 타선은 기대치에 미치지 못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원석 상대로는 나름 승부가 될 듯합니다. 반면 전날 케이티의 타선은 문동주와 김서현 공략에 완벽히 실패했고 이는 이번 경기의 부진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폰세의 투구는 대단히 위력적입니다. 케이티가 불펜 올인이 가능하지만 이는 한화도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선발에서 앞선 한화가 승리와 언더 추천드립니다. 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댓글에 올플레이라고 남겨주신 뒤 댓글 링크 통해서 연락주시면 무료 멤버십방 입장과 이만 원 혜택의 이벤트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기아 vs LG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기아는 네일이 선발 투수로 출전합니다. 네일은 이번 시즌 다섯 경기 삼 승 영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이오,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영팔을 기록하고 있고 삼십이 이닝 동안 스물여덟 개의 탈삼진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이닝 소화력과 뛰어난 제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팀 타선은 고른 출루와 장타를 기반으로 득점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면 엘지는 임찬규가 선발 투수로 출전합니다. 임찬규는 이번 시즌 네 경기 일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사칠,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오팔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이닝 동안 열여덟 개의 탈삼진을 기록했지만 경기마다 기복이 심하며 초반 실점이 자주 발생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타선은 상위 타순 출루율이 좋지만 중심 타선의 득점권 해결력이 다소 아쉬운 모습입니다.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엘지의 불펜 대회는 또다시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문제는 이틀 연속 불펜 활용도가 높아지면서 이번 경기는 불펜 피로도가 높은 상황에서 싸워야 한다는 점. 물론 임찬규는 금년 좋은 투구를 하고 있긴 하지만 현재의 네일은 폰세와 더불어 리그 최강의 투수 반열에 들어있고 기아의 홈이라는 점도 포인트이며 무엇보다 김도영이 있냐 없냐가 다릅니다. 따라서 기세에서 앞선 기아 승리와 오버 추천드립니다. 올플레이의 무료 분석방 문의는 영상 댓글을 클릭하신 후 댓글 내 링크를 통해 접속하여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입장 안내해드립니다.